제십 부 영원의 숲. 세월은 흐르고 작은 새싹은 어느새 키가 크고 단단한 나무로 자라났습니다. 두 그루의 나무가 사랑으로 지켜준 시간 속에서 새 나무는 숲의 새로운 이야기를 써내려가기 시작했지요. 옛날에는 단 두 그루의 사랑으로 시작된 숲이었지만 이제는 수많은 나무와 생명들이 함께 어우러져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가지는 서로 얽혀 바람에 흔들리며 노래했고 뿌리는 깊이 내려 서로의 힘이 되어 주었습니다. 사람들이 숲을 지날 때마다 따뜻한 기운을 느끼곤 했습니다. 마치 나무들이 오래전부터 이어져 온 사랑과 약속을 전해주는 듯 했지요. 숲은 단순한 나무들의 모임이 아니라 수많은 마음과 생명이 함께 살아 숨쉬는 영혼의 집이었습니다. 두 그루의 나무는 여전히 숲의 중심에서 서로를 바라보며 속삭였습니다. 우리가 지켜온 사랑은 사라지지 않았어. 이제 숲이 되어 모두의 마음속에 살아있구나. 별빛이 내리는 밤이면 숲은 은빛 물결처럼 반짝였습니다. 새들은 그 위에서 노래하고 작은 동물들은 안식을 찾으며 잠들었지요. 그리고 숲은 늘 새로운 생명을 품어내며 끝없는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그리하여 두 그루의 나무로 시작된 사랑은 세대를 넘어, 계절을 넘어, 시간의 흐름마저 넘어 영원히 숲속에 살아있게 되었습니다.